자, 이번 시간에는 타로로 보는 자신의 건강상태, 건강에 관련되어 있는 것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타로 엠비티아이 성향 분석을 통해 진로나 직업, 건강을 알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오늘은 중점적으로 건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타로로 보는 성향 테스트 한번 하는 방법 안내해 드렸거든요. 지금 간단하게 좀 안, 다시 안내해 드리면 영 번에서 이십일 번 안에 해당되는 숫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양력 생일로 알 수 있습니다. 양력 생일을, 어, 더하기 해서 뽑아낸 숫자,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천구백칠십 년 팔월 팔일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일구칠공을 옆으로 더하고 그러면 십칠 번과 팔 번 숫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팔 더하기 팔, 월 일을 더해야 됩니다. 그러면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은 칠 번도 해당됩니다. 한 자리 숫자. 그리고 밑으로 다 더하면 일구팔육 더하기 해서 이십사 번이 나오는데 이십사 번은 영 번에서 이십일 번 안에 숫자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더하기 사 해서 육 번 숫자를 마무리해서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성향은 십칠 번, 팔 번, 십육 번, 칠 번, 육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영 번의 숫자는 이십이 번이 나왔을 때 영 번의 숫자라고 우리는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번은 사 번으로도 읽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숫자는 이미 십칠 번하고 팔 번, 십육 번, 십칠 번, 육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는 전체적으로 더한 숫자의 육 번 숫자를 기준으로, 어, 옆에 있는 숫자를, 어, 한번 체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사람은 육 번의 숫자가 첫 번째로 먼저 봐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월, 일 더하기 하는 숫자, 그 다음에 일구칠공 연 숫자를 마무리해서 바라보고 대입을 해야 됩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기의 숫자를 머릿속에 기억하고 지금 제가 설명한 것을 대입해서 우리가 사용하면 되겠죠. 자, 바보카드 이십이 번이 나왔을 때 우리는 바보카드라고 했죠. 그래서 바보카드는 첫 번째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건 이 사람은 예민하고 허약한 체질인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건망증, 깜빡깜빡하고 그리고 우울증, 특수한 체질이 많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바보카드가 나왔을 때는 일단 신경적인 부분에서 예민하기 때문에 신경성 질환을 조심해라. 그리고 약간 좀 우울하고 감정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을 좀 조, 조심해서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위장 부분에서도 좀 약간 장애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민한 어떤 부분을 먼저 머릿속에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법사. 마법사는 머리 회전, 머리 뭐 두통 이런 것도 보니까 머리 회전을 많이 하시는 분 같긴 해요. 그래서 빈혈, 혈액순환, 장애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해서 한번 바라보고, 그리고 이 사람은 실질적으로 좀 자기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저, 그 능력을 다 좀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머리를 쓰는 게 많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뭐 두, 어, 두통, 두피 관련되어 있는 어떤 질병 이런 것들은 조심해서 우리가 한번 바라봐야 되겠죠.
고의여 사제. 고의여 사제는 어, 첫 번째 우리는 약간 무기력한 부분을 조금, 그러니까 무기력하다라고 하는 거는 실제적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자기 어떤 자신에 대한 부분은 에고 이런 것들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실제 뭐 신경질환도 가지고 있지만 약간 남들이 드러나지 않는 불치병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이게 장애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드러, 드러내서 자기 어떤 그런 것들 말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질병 부분 또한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괜찮겠죠. 여황제. 여황제는 실제 여성 관련된 있는 질병은 좀 조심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실제적으로 여황제를 가지고 있는 분은 부인과 쪽으로 좀 질환 이런 것들 조심해야 되고, 자궁 쪽, 유방, 뭐 약간 결혼해서 했을 때는 약간 불임에 대한 부분을 좀 조심해서 하긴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갑상선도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여성 관련돼 있는 질병에 대한 부분은 좀 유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황제, 황제는 약간 권위적이고 막 이런 어떤 부분을 가지고 있는 성향이기 때문에 고혈압, 뭐 간, 동맥경화, 심근경색 이런 부분, 그리고 또 당뇨도 조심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분은 약간 성인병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조금 체크해서 나랑 해당되는 부분을 체크해서 사, 자기가 아, 한번 요거 조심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신비사제 오 번이 나왔을 때 이 사람은 약간 목, 목에 관련된 뒷목이라든가 결리는 거 있지만은 목 안에 있는 부분, 이 질병, 그러니까 말을 하고는 뭐 사람들한테 안내해주고 뭐 이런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그래서 약간 어깨 위에 있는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자기하고 맞, 맞다 하면은 약간 좀 주의를 하고 체크하면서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연인, 연인은 음, 신장, 신장에 관련돼 있는 질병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제, 저도 육 번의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간, 뭐, 뭐 약간 뭐 피곤하거나 뭐 간이라든가 신장이라든가 이런 부분, 그리고 허리 부분도 조심해야 되고, 또 심장도, 심장도 약, 약하다고 봐야 됩니다. 깜빡깜빡 뭐 깜짝깜짝 놀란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부분, 그리고 치질 조심해야 됩니다. 전차카드. 전차카드는 실제 약간 그 뭔가 움직임이 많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전염병이라든가 요번에 뭐 그 우리 사, 우리가 요즘 유행하는 거 이런 것들, 그러니까 감기라든가 뭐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뭐 움직임이 많아서 그런지 근육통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약간 혈순환을 좀 많이 시키는 방법으로 해야 되겠죠. 피가 피를 맑게 하는 부분을 좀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힘카드, 힘은 어, 치아 쪽, 치과 쪽 이런 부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턱, 치과 뭐 이런 것들, 뭐 그 주변에 있는 근육, 그 치과의 어떤 근육 이런 부분, 그리고 심장 쪽에도 약간 좀 약한 부분을 좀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은둔자, 은둔자는 눈 쪽으로, 눈하고 귀, 건망증 뭐 이런 거, 건망증, 치매 뭐 이런 부분도 조심해야 되고, 면역 저하, 노화로 생기는 어떤 질병 이런 것들을 주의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약간 보고 나는 아닌데 라고 하더라도 요건 주의만 하시면 됩니다. 자, 운명의 수레바퀴, 순환기 장애에서 많이 발생되어 있고, 여기에도 여러 가지 어떤 질병, 성인병, 뭐 손발 저림, 손발 저림 이게 많이 나왔습니다. 손발 저림, 수족냉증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주의해서 좀 하, 바라보면 되겠죠. 일단은 어, 지금은 아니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그런 어떤 질병이 나타날 수 있는 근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번 찾는 것도 괜찮겠죠. 맞는 건 아니지만 약간 확률 게임이 있다라는 거죠. 정의 카드 십일 번이죠. 십일 번이 나왔을 때 여기에서도 정의는 눈, 눈 쪽에, 시력 쪽에 별로 좋지 않은 사람이 많이 나왔습니다. 각막 손, 손상, 눈병, 백내장, 녹내장 이런 쪽으로 좀 조심해야 되겠죠. 자, 거꾸로 매달린 사람은 다리 쪽, 퇴행성 관절염 이런 거 주시, 주의해야 되고, 또 약물 중독, 알코올 중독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중독이라는 것들은 좀 조심해서 약, 약을 내가 아프다 해서 약을 계속 이렇게 먹거나 이렇게 하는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자, 죽음 카드. 이 카드는 되게 위험한 내용들을 많이 적어놨는데 피할 수 없는 큰 질병 이렇게 해놨는데, 일단은 가슴앓이, 뭐 제가 뭐 이렇게 경험해 본 결과 걱정이라든 가슴앓이라든 이런 어떤 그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암도 조심해야 된다. 암. 그래서 자기 스스로 과하게 스트레스 받는다든가 가, 과하게 걱정을 많이 하는, 하는 상황이면 이런 질병 같은 것도 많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 몸 관리 잘 해야 됩니다. 자, 절제 십사 번이 나왔을 때는 방광 쪽, 허리 방광, 등, 허리, 방광 쪽에 약간 주의를 해야 되고, 이건 어차피 다시 또 순환기거든요. 피가 좀 좋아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일단 허리, 방광, 등 쪽을 좀 조심해서 자기가 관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악마 카드 십오 번. 십오 번은 종양, 그리고 불면증, 신경이 예민하다고 봐야죠. 이분도 신경쇠약, 정서불안, 중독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담배, 술 이런 거 조심해서 자기 몸 관리해야 됩니다. 이 사람은 종양이 좀 약간 심각하게 진행될 수 있으니까 신경이 예민하다고 했죠. 그죠? 신경쇠약, 우울증 이런 것도 약간 조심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십육 번 이 사람 또한 급성, 뭐 급하게 진행되는 거라서 성격이 급하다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좀 질병에 노출이 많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악성 종양, 뭐 시한부 이렇게 이 뭐 이런 내용이 없, 엄청 끔찍하게 얘기를 해놨는데 뭐 요, 여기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은 조심해야 되는 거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급한 어떤 사람들은 스트레스도 많고 또 성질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질병을 많이 좀 드러난다는 거죠. 자, 칠 번 간, 그러니까 피로, 뭐 이런 육체 피로가 되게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건강, 이렇게 장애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위험성에 빠질 수 있으니까 주의를 요합니다. 자, 달카드, 우울증, 히스테리, 정신질환 뭐 이런 어떤 성향을 좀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 뭐 그걸 뭐 지니고 있는 건 아니지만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깜빡깜빡 건망증도 많이 있고 편두통 이런 거 달고 있겠죠. 자, 십구 번 피부 질환. 그냥 햇빛에 막 노출되어 있는 것처럼 피부라든가 이런 어떤 아토피라든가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죠. 심장종 질환도 조심해야 되고 특히 아이들처럼 호흡, 호흡 질환 조심해야 됩니다. 호흡기 이런 것들을 항상 유의, 유의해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어, 심판카드는 이십 번입니다. 잇몸, 그리고 치과 쪽, 그리고 호흡기, 허리 디스크 뭐 이런 부분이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약간 좀 회복해야 되는 어떤 시점이기 때문에 호흡기 쪽으로 집중해서 관리를 하면 좋겠죠. 자, 마지막 이십일 번 자궁 쪽에 있는 부분, 여성 관련돼 있는 질병, 질병도 삼 번하고 같죠. 그래서 삼 번, 이십일 번이 삼 번, 삼 번도 숫자가 맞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순환기 계통, 혈압 이런 것들을 주의해서 우리 몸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